안녕하세요, 홍이타로입니다. 오늘은 그사람의 지금 속마음은? 이라는 주제로 상대의 현재 감정은 어떤지, 그리고 과거에는 어땠었고 앞으로는 어떻게 흘러갈지를 알아보고, 또 현재 상대가 우리 관계에서 바라는 것은 무엇인지, 어떤 마음으로 관계를 대하는지 알아보는 리딩을 준비해보았습니다. 그럼 7초간의 시간을 드릴 테니까 4장의 카드 중에서 가장 끌리는 카드 한 장을 선택해주세요. 카드를 고르셨으면 고정 댓글에서 타임라인을 확인하시고 해당 번호로 이동해주세요. 감사합니다. 1번 분들 리딩 시작해보겠습니다. 현재 상대가 바라보는 두 분의 관계는 가능성이 있고 새로운 시작, 연애가 가능한 관계라고 보기 때문에 두 분은 현재 커플보다는 썸 관계에 가까워 보이시고, 아마도 지금은 초반에 상대 태도와 비교했을 때 연락이나 표현하는 데 부분에 있어서 좀 주춤하시는 상태가 아닐까 싶고요. 우선 상대방분의 과거 감정을 봤을 때 좀 보자마자 푹 빠졌다, 꽂혔다 할 만큼 1번 분들에게 상당히 빠르게 큰 호감을 가지셨던 것 같고, 또 본인의 감정에 대해서 숨기거나 재는 상황 없이 오히려 초반에는 누가 봐도 나한테 마음이 있구나, 호감이 있구나 생각할 만큼 1번 분들의 외모나 스타일에 대한 칭찬이나 정말 적극적으로 본인을 어필하셨던 것 같은데, 지금 현재는 과거에 비해서 연락이나 의사소통에 있어서 조금 답답한 부분이 있으시고, 또 간간히 잡은 약속이나 계획 같은 것도 될 듯 말 듯 하면서 어긋나고 기간이 좀 미뤄지는 등의 답답하고 마치 상대가 좀 피하는 것 같은, 또 더 이상 나에게 호감이 있는 건지 아니면 확신이 없는 그런 느낌을 한동안 받으셨지 않을까 싶고요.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 관계 초반에는 정말 진솔했고 또 보이는 그대로 푹 빠졌다 할 만큼 표현이나 열정이 가득했는데, 지금은 이게 다 사라졌거나 권태기라기보다는 이분의 성격 자체가 일단 좋으면 알아가는 과정이나 속도 조절이나 이런 것 필요 없이 나는 밀어붙인다 라는 마음으로 1번 분들이 크게 호감을 똑같이 표현해오지 않아도 그거에 대해서 굴하지 않고 계속해서 호감을 표현하고 강하게 좀 밀어붙일 만큼 감정적이고 순간적인 어떤 폭발력이 강해서 이분과 정말 내 성향이 똑같다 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어쩔 수 없이 좀 너무 당연하게 이분의 태도가 변한 것처럼 느껴지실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특히 이분은 초반에 정말 잘 맞춰주고 다정하고 잘 챙겨주고 해서 혹시 이 사람이 모든 이성에게 이런 게 아닌가 하는 의구심도 들고, 또 오히려 이분이 다가왔을 때는 우리 1번 분들이 주춤하셨지 않을까 싶고요. 그런데 이분이 바람기가 강하기보다는 단지 순간적인 감정에 좀 잘 휩쓸리기 때문에 내가 호감을 표현하고 또 이 사람이 정말 좋았다 하더라도 그게 꼭 연인관계로 가야 하거나 관계에 있어서 구속감을 가질 수 있다고 보진 않기 때문에 당하는 입장에서는 갑자기 왜 이러나 싶겠지만 이분 같은 경우는 정말 말 그대로 매 순간 감정에 따라가고 또 흐르는 대로 상황을 대처하시기 때문에 그때는 그때고 지금은 지금이지 하는 이런 마인드라서 이분과 정말 성향이나 가치관이 똑같은 게 아니라면 당연히 스트레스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아닌가 싶고요. 특히 이분 같은 경우는 나에게 좀 막 꽂혔을 때 감정이 가장 클 때는 정말 나만 딱 보는 사람은 맞지만 또 다른 친구들과 있거나 본인 나름의 일상을 보낼 때는 그 순간적인 상황에 집중을 해서 얼굴 보는 상황이 아니라 연락으로만 교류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는 어쩌면 답도 느리고 또 무성의한 부분도 있어서 아, 이제는 좀 질렸나? 질린 건가 싶을 때도 있으실 텐데 그런데 앞서 말씀드리는 부분이 성향 자체가 좀 그 상황이나 순간에 충실하기도 하고 또 이분 주변에 사람 자체도 많고 본인이 주변 평판을 많이 신경 쓰는 만큼 주변 분들도 이분과 어울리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늘 좀 다른 제3자의 개입이나 이 부분은 꼭 이성이 아니라 해도 친구건 뭐건 환경 자체도 이분 집중력을 좀 흐트려놓기 쉬운 부분이 있으시고요. 이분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연락에 대한 집착이나 특히 속도가 느리거나 이전에 비교했을 때 대답이 시원찮다 하시는 부분에서는 어쩔 수 없이 마음을 좀 많이 내려놓고 그러려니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고요. 지금 현재 이분이 다른 이성을 만나거나 마음이 변했다기보다는 두 분이 실제로 얼굴을 대면하는 날이 많지 않았고 또 그 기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지금은 좀 다른 곳에 살짝 정신이 팔린 거지 또 일본 분들과 실제로 대면하고 만나는 날에는 처음 본 그때처럼 똑같이 다정하고 또 애정어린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요.
또 앞으로의 흐름을 보아도 한동안 못 만나다가 보지 못하다가 다시 만나게 되는 모습이기 때문에 실제로 장거리시거나 아니면 이런저런 일들로 약속이 미뤄져서 보지 못하셨다면 빠른 시일 내로 대면하는 일이나 상대가 조금 더 다가오는 일이 있으실 것 같은데, 지금은 잠시 주춤하더라도 그렇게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요. 다만 두 분이 성향 차이나 또 가치관 부분에서 차이가 있고, 또 이 부분은 조율 가능하다고 보기는 조금 어려워서 바꿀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는 웬만하면 그냥 이해를 하고 넘어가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고요. 또 상대방 분 같은 경우는 우리 1번 분들에게 많이 맞춰주고자 하고 또 이런 차이나 불만에 대해서 딱히 말을 하지 않아서 이 부분이 좀 아쉬운데 혹시나 맞춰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시더라도 웬만하면 연락 부분이나 또 이분의 친구 관계에 대해서는 서운함을 보이기보다는 어쨌든 만나면 잘하니까 그냥 함께하는 순간에 좀 더 집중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럼 1번 분들 리딩은 여기까지 하고요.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2번 분들 리딩 시작해보겠습니다. 우선 두 분은 현재 완전히 끝난 이별하신 관계분들로 만난 기간이 짧거나 길거나 상대에 대한 어떤 믿음이 있던 상태에서 어쩌면 상대가 먼저 이별을 고하셨을 수도 있고, 그게 아니라 하더라도 상대가 이별에 있어서 그다지 좀 미련이 있어 보이거나 후회하지 않는 듯하게 행동했었고, 지금은 두 분이 이별한 지 좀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상태가 아닐까 싶고요. 그런데 지금은 상대가 상당히 후회도 하고 미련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별 직후에는 상대가 생각보다 괜찮았지만 오히려 한참 지나고 나니까 후폭풍이 밀려오신 것으로 예상되고요. 우선 과거에 상대방분의 감정을 보았을 때 이미 후회와 또 지난 과거에 대해서 계속해서 곱씹으면서 상당히 아쉬움을 느끼셨고, 또 본인의 선택에 대해서 갑작스럽게 어떤 계기가 있었다기보다는 무의식 중에 후회를 느꼈고 그게 지금까지도 계속 지속이 되고 있는 모습이 아닌가 싶고요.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는 사실 이별에 있어서 정말 담담했었다라고 보이시는 게 당시에는 상당히 자신만만했고 또 익숙함에 속아서 내가 더 욕심을 부리다가 정말 좋은 사람 놓쳤다, 내가 믿을 수 있는 사람 놓쳤구나 하는 생각을 지금도 계속해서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 이별에 있어서 깊게 생각을 했다기보다는 정말 말 그대로 익숙함에 좀 속았던 게 아닐까 싶고요. 지금 상대가 바라보는 두 분의 관계는 믿을 수 있는 사람, 또 나를 끌어준 사람과의 관계였다 보기 때문에 이분 스스로도 아, 내가 진짜 잘못된 선택을 했구나, 그렇게 쉽게 끝내고 정리할 관계가 아니었는데 하고 후회를 하고 있지 않나 싶고요. 특히 이별한 지 어느 정도 시간이 되신 상황의 분들은 두 분의 이별 이후로 상대가 아무도 만나지 않고 연애 안 할 거야 이런 마음보다는 잠깐은 다른 이성도 눈에 들어왔고 또 더 나은 누군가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 또 다른 사람을 만나는 것도 즐거웠지만 그 속에서 공허함과 어떤 깨달음 같은 게 있으셨고 지난날에 대해서 계속해서 미련을 가지고 후회하게 되는 모습이라서 사실 상대가 너무 덤덤했고 또 지금도 잘 지내는 것 같아서 이런 사람이 후회를 한다고 싶을 수는 있겠지만 이런 후폭풍 자체가 이번 분들에 비해서 좀 늦게 오기도 했고 돌고 돌아서 깨닫고 아, 이번이 진짜 좋은 사람이었고 나한테 고마운 사람이었다 하고 이제 와서 알게 된 모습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적극적으로 행동력을 보여주거나 상황을 바꾸려고 하기보다는 지금은 좀 더 후회를 하고 또 이번 분들이 어떤 감정일지 어떤 상황일지 눈치를 더 보고 난 후에 조심스럽게 행동에 옮기지 않을까 싶어요. 우선 상대방분의 앞으로의 행동을 보아도 또 기회를 잡기 위한 행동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 관계가 틀어진 지는 꽤 시간이 흐른 상태지만 본인이 이번 분들의 마음을 풀고 관계를 개선하기 위해서 행동을 할 것이라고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재회를 기다리시는 이번 분들이라면 상당히 좀 긍정적인 리딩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런데 아무리 이분이 재회를 위한 행동을 해온다 하더라도 이게 추진력이 있거나 자신감에 찬 모습이 아니라 상당히 불안하고 또 실패할 것 같다. 이번은 지금은 나와 마음이 다를 수 있다. 이렇게 좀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 상태에서 정말 조심스럽게 움직임을 해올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만약 정말 조금이라도 이분과의 재회를 원한다면 그냥 덤덤하게 예전에 이분을 대했던 모습처럼 똑같이 대해주신다면 이번 분들은 사실 크게 걱정할 거 없이 충분히 재회까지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요. 하지만 이번 분들은 상대가 먼저 움직이기를 좀 기다리는 과정 자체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현재 아무리 상대가 후회를 한다 하더라도 섣불리 움직이기보다는 충분히 이분이 좀 후회하고 관계가 역전될 수 있는 시간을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너무 성급하게 관계를 보지 마시고 상대가 먼저 움직이는 그 순간을 꼭 잘 잡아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럼 이번 분들 리딩은 여기까지 하고요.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3번 분들 리딩 시작해보겠습니다. 3번 분들은 좀 두 가지 경우로 나눠지실 것 같은데요. 첫 번째로는 썸 관계지만 결코 짧은 기간은 아니었고, 또 특히 상대가 남성이라면 초반부터는 그렇게 저돌적으로 표현하기보다는 상당히 계산적으로 내가 한 만큼 보여준 만큼만 마음을 보여주고 또 많이 재고 따지는 썸 관계셨던 것 같고, 지금은 좀 흐지부지 되고 있는 경우가 아닌가 싶고요. 또 다음으로 두 번째 경우에는 나름 안정적이고 진솔하게 연애를 해오셨고, 또 결혼을 생각해도 좋다 또는 결혼을 실제로 고려도 하셨던 그런 관계였고, 하지만 계속해서 의견이 맞지 않고 삐걱대다가 지금은 상대방 분의 태도가 좀 마치 이 관계를 포기하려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서 많이 삐걱거리고 있는 상황의 분들, 이렇게 두 가지로 좀 나눠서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우선 첫 번째 경우이신 흐지부지된 썸이시라면 상대방분 같은 경우 상당히 계산적이기도 하고 안정적인 걸 무조건 첫 번째로 생각하기 때문에 분명 썸 이상의 호감은 있었지만 본인의 감정에 대해서는 좀 제대로 표현하지 않으셨던 것 같고, 아마도 3번 분들이 보여준 만큼이나 본인의 감정을 보여주고 또 나에게 어느 정도 마음이 있는가 계속해서 눈치도 보고 이리저리 재면서 정말 최소한으로 감정을 표현하셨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우리 3번 분들은 어쩌면 분명 이분이 나한테 마음이 있는 건 알겠는데, 머리로는 알겠는데 또 감정으로는 뭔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잠깐 순간적으로 나에게 호감을 보인 건가 싶어서 한동안 우리 3번 분들이 이분의 눈치를 좀 보셨지 않을까 싶고요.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는 호감도 자체가 줄었거나 하기보다는 그냥 연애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서 또 본인 스스로도 3번 분들과의 관계 발전을 원하면서 또 동시에 실패하면 어떡하나, 상처받으면 어떡하나 하는 두려움이 있어서 정말 소극적이고 답답한 태도로 관계를 대했지 않나 싶고요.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 안정적인 걸 좀 선호하다 보니까 그만큼 생각도 많고 실패할 바에는 안 한다, 안 하고 만다 이런 생각에 도전적이게 좀 적극적이게 관계를 끌어가지 못해서 흐름 자체도 상당히 느리고 온전하게 이분이 믿을 수 있는 환경이나 관계에 다다라야 본인의 마음을 표현할 거라서 썸이신 경우의 분들은 정말 답답한 상황이 아닐까 싶고요. 특히 이분의 경우 질투 유발이나 애매한 태도로 대응했을 때 과감하게 끊을 만큼 질투도 많고 느긋한 성격이라서 확신을 갖는데도 좀 시간이 걸릴 뿐 아니라 중간중간 계속 쉬면서 흐름을 보고 계산을 하기 때문에 지금은 아마도 두 분이 좀 휴식기를 갖고 있는 상태가 아닐까 싶고요. 감정만을 놓고 봤을 때 확실하게 상대가 호감을 가지고 있고 또 충분히 연인으로 갈 수 있는 상황이지만 상대방분의 성격상 흐름 자체가 상당히 느리고 또 본인 감정에 대해서 제대로 설명을 해주지 않을 거라서 썸이래도 이게 썸인지 아니면 짝사랑인지 뭔지 하는 상황 자체가 이어질 것 같은데 이분과의 관계는 절대로 조급해하지 마시고 정말 느긋하게 또 꾸준하게 이어갈 수밖에 없지 않나 싶고요. 또 상대방분의 앞으로의 감정 흐름을 봤을 때 지금은 휴식기를 가지고 있지만 분명 다시 또 정말 소극적이게 호감을 표현해 올 거라서 어떻게 보자면 그냥 말을 걸어오는 정도로 보셔도 되겠지만 이분은 그것도 자기 나름의 표현을 한 거라서 이분과의 관계 발전을 원하는 3번 분들이라면 어쩔 수 없이 좀 정말 많이 내려놓고 느긋하게 바라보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다음으로 커플이신 경우분들은 말로써 이별을 했다 하더라도 아직 완전히 끝난 게 아니라 휴식기 정도로 보이셔서 얼마든지 다시 재회하는 상황은 있으실 텐데, 그런데 문제점으로는 두 분이 좁혀지지 않는 어떤 의견 차이나 가치관 차이에 있어서 이게 정말 결혼에 대한 의견 차이거나 미래에 대한 의견 차이라면 이 부분은 지금은 우리 3번 분들이 완전히 한 수 접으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물론 정신적 안정감도 중요하지만 물질적인 안정감도 중요해서 우리가 알뜰살뜰 모아가면서 상황 보고 맞춰가면서 만나면 되지, 이런 생각 자체가 전혀 안 통하지 않을까 싶고요. 하지만 또 그만큼 관계를 쉽게 끊는 분도 아니라서 단지 중간중간 어떤 의견 조율하는 과정이 많고 또 본인의 수를 고집을 절대 물러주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지만, 이분의 성격상 한번 마음을 열면 쉽게 닫진 않기 때문에 또 앞으로의 흐름을 보아도 상대가 조심스럽게 안부를 묻거나 의견을 조율하고자 하는 그런 제스처를 취할 거라서 절대 조급하게 먼저 행동하거나 나한테 완전히 맞추게 하려 하기보다는 지금은 일단 이분의 의견을 따라주는 게 가장 빠르고 좀 쉬운 방법이 아닐까 싶고요. 그럼 3번 분들 리딩은 여기까지 하고요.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4번 분들 리딩 시작해보겠습니다. 우선 4번 분들은 사실 지금 이분과의 관계가 커플이시건 썸이시건 앞으로의 흐름을 걱정하기보다는 이분의 진실성을 좀 의심해보는 게 먼저가 아닐까 싶고요. 왜냐하면 이미 과거에 상대가 관계를 두고 좀 쟤는 어떤 관계를 멈추고자 하고 또 망설이는 모습을 보이셨고, 두 분 관계에서 충실하는 모습이 아니라 정말 소극적이고 수동적으로 미루고 애매한 태도로 대응을 했고, 또 일방적으로 갑작스럽게 미안해라거나 본인의 상황을 탓하면서 관계를 포기했던 상황도 있으셨고, 사실 지금도 상당히 일방적으로 본인이 완전히 좀 주도권을 잡고 이익을 볼 수 있는 상황으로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썸이신 경우의 분들이라면 책임만 쏙 빼놓고 연인 관계에서 얻을 수 있는 모든 이익은 다 취하려고 하기 때문에 정작 중요한 상황에서는 발을 빼는 흐름으로 조금 더 이어지지 않을까 싶고요. 특히 이미 스킨십을 했다, 좀 지금 편한 사이로 만났다 하는 경우라면 이분과의 관계 발전이 정말 발전할 듯 하지 않고 또 끊길 듯 안 끊기는 이도 저도 아닌 애매한 상태로 한동안 이어지지 않을까 싶고요. 만약 혹시나 나는 이런 애매한 관계가 너무 싫다 하신다면 연인으로 가는 건 지금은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어서 관계가 쉽게 끊기지 않는다는 게 상대가 이미 좀 우리 4번 분들을 어떻게 대응하는지 회해야 하는지 파악을 했고, 또 이분의 고집도 정말 강해서 내가 조금 어르고 달래고 감정으로 호소한다 해도 소용이 없고 무조건 상대 본인이 정한 대로 그대로 흐름이 흘러가야 되기 때문에 나는 무조건 이 사람이랑 연애 한 번은 꼭 해야 되겠다 하시는 경우라면 어쩔 수 없이 그냥 흐름을 따라가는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그게 아니라 그냥 정리해버리겠다 하시는 경우라면 정말 이 악물고 이분의 감언이설이나 변하겠다는 약속이나 좀 잠깐 보여주는 태도에 흔들리지 마시고 정말 냉정하게 내주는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아마도 이분이 좀 자기 상황이나 환경을 핑계로 내가 연애를 할 수 없다는 식으로 말을 많이 돌리셨을 것 같은데, 사실 이런 어려움 정도는 얼마든지 본인이 좀 더 참는다면 충분히 책임질 수 있는 상황으로 보이는데, 단지 지금이 편하고 내가 이익을 보기 때문에 이런 상태를 유지하는 게 아닌가 싶고요. 4번 분들은 리딩이 좀 다소 부정적으로 나와서 저도 마음이 좀 안 좋은데 그래도 아닌 건 아닌 거고 그렇다 해도 내가 좋으면 좋은 거니까 아무쪼록 4번 분들이 행복할 수 있는 선택을 하시길 바라고요. 또 그리고 소수 이별했다 하시는 경우의 분들도 재회는 가능한 상황이지만 상대방 분의 성향 자체가 좀 이기적이고 본인의 이득을 첫 번째로 생각하기 때문에 이전에 이미 겪었던 힘든 과정 자체가 또 반복이 될 수도 있고 계속해서 상황 탓, 환경 탓을 하면서 4번 분들을 좀 지치게 만들거나 오히려 내가 뭔가를 잘못해서 이런 일이 일어난 것처럼 나에게 죄책감이 드는 상황도 충분히 이분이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굳이 재회를 추천드리고 싶진 않지만 정말 너무 원한다 하시는 경우의 분들은 스스로 지금부터 멘탈 관리를 꾸준히 잘 하시면서 지금은 조금 더 상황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4번 분들은 관계의 끝과 시작에 있어서 상대방분의 영향력이 크고 상대에 의해서 이뤄지고 또 이뤄져야 하기 때문에 어쨌거나 4번 분들은 전체적으로 아직까지 완전히 끝난 것도 아니고 또 그렇다고 완전히 새로 시작하는 단계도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먼저 움직이기보다는 상대가 먼저 움직이고 어떻게 행동을 해오나 그걸 기다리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 4번 분들 리딩은 여기까지 하고요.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